자, 이십사 페이지 기출도전. 자, 비씨 길이가 일이고 양쪽 각을 알고, 자, 내접원의 반지름 R세타를 구해서 여기 H세타, 탄젠트 세타분의 R세타 한 다음에 미분하래. 자, 그러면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지금 문제잖아. 근데 그러면 얼핏 떠오르는 게 세 변의 길이를 다 알아가지고 세 삼각형의 넓이 합 쪼개는 거 있잖아, 우리. 알죠, 여러분들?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는 가장 기본. 요렇게 세 개 쪼개갖고 세 개 쪼개서 세 개의 합이 나머지 한, 어, 저 전체 큰 삼각형 넓이하고 똑같다 이렇게 하잖아. 자, 세 삼각형의 넓이를 길이를 충분 어 저기 세 변의 길이를 충분히 알 수 있어요. 무슨 법칙 쓰니까? 각이 두 개 보이니까 사인 법칙 쓰면 되지. 자, 근데 그렇게 하려고 보니까 사실 너무 식이 복잡해질 것 같아. 그래서 요 내접원의 반지름만 구하는 이 상황에서는 쉬운 방법이 있어요. 어떻게 하냐? 일단 이렇게 반으로 쪼개. 그 다음에 이렇게 반으로 쪼개. 그러면 지금 요각을 알거든. 여기 절반이니까 육분의 파이지. 여기 절반이니까 얼마야? 세타지. 자, 그러면 여기 길이를 내가 x, 여기 길이를 내가 y라고 두면 x 더하기 y가 일이다. 요걸 이용해서 r세타를 표현할 수가 있어. 자, 어떻게? x, x 탄젠트 육분의 파이, x 탄젠트 육분의 파이도 얼마야? r세타지. 또 이쪽 왼쪽에서 y 탄젠트 세타도 얼마? 육분의 파이지. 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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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분의 파이가 아니라 뭐야? r세타지. 그지? 그러면 두 개를 이제 어때? x는 탄젠트 육분의 파이가 얼마냐? 루트 삼이죠. 루트 삼분의 일인가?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어, 루트 삼분의 일 곱하면 루트 삼 r세타가 돼서 어, 음, x는 이렇게 되고 y는 탄젠트 세타분의 r세타가 되잖아. 근데 두 개를 더하면 얼마다고? 일이라고. 그지? 요걸 이용해서 구하는 거야. 두 개 더해봐. 그러면 루트 삼 r세타의 탄젠트 세타분의 일 r세타가 얼마다? 두 개 더한 게 일이다 이거지. 요 두 개 더한 거 따라서 r세타는 뭐 얼마냐? 루트 삼 플러스 탄젠트 세타분의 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요걸 통분하면 돼요. 그치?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돼?
R세타는 통분하니까 루트 삼 탄젠트 세타 플러스 일분의 탄젠트 세타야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거 H세타 탄젠트 세타분의 음, 루트 삼 탄젠트 세타 플러스 일분의 탄젠트 세타니까 약, 약분되고 루트 삼 탄젠트 세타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. 자, 미분할까? H prime 세타는 자, 우리 x분의 일을 미분하면 뭐라고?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. 자, 에프엑스분의 일을 미분하면 똑같아. 마이너스 에프엑스 제곱분의 일하고 속미분해서 곱하면 돼요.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삼 탄젠트 세타 플러스 일 전체 제곱분의 일하고 곱하기 속미분, 얘를 속미분하면 루트 삼 시컨트 제곱 세타 이렇게 돼. 여기다 얼마를 넣는다? 육분의 파이를 넣는다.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하기 탄젠트 육십 도 루트 삼분의 일이 삼십 도가 루트 삼 곱하기 시컨트 제곱 세타가 코사인 제곱분의 일이야. 코사인 육분의 파이가 이분의 루트 삼이 일이거든. 자, 계산하면 약분해서 일이니까 사분의 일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삼분의 사네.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이 된다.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.